네, 어, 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아, 네, 오늘은요, 어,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비슷한 영상 포맷으로 한번 촬영을 해봤었는데, 오늘 왠지 오늘 그 촬영하는 날이, 어, 날짜가 오늘 삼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지금 대구에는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지금 아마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왠지 비가 오니까 이 사람 기분이라는 게 좀 센티멘탈해진다 그러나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나오는 영상보다는 오늘 또 제가 영업 마무리하고, 어, 다시 매장에 복귀해서 지금 설거지하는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실 건데요. 설거지하면서 또 제가 또 생각하고 있던 거 오늘 주제를 여러분들께 같이 한번 말씀드려보면 어떨까? 네. 이 뭐 색다른 저도 또 포맷을 또 이렇게 여러분께 또 선배이고 또 저도, 저도 또 이렇게 새로운 것에 또 도전하는 것도 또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종종 한 번씩, 물론 이런 모습이 사실 별로 좋아 보이진 않네요. 제가 지금 <laughs> 보고 있는데도 설거지하는 게 뭐 대수겠냐 이런 뭐 생각하시겠지만, 오늘은 이런 영상을 차분하게 한번 보시면서 비도 오고 또 오늘 주제에 맞도록, 어, 제 생각을 한번 편안하게 말씀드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옆에는 안 보이시겠지만 커피도 제가 한 잔 먹으면서 영상을 편안하게 한번 제 음성 목, 목소리에 한번 집중하셔가지고 편안하게 들어보시면 어떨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아, 전세, 아파트, 여러분들 전세 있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많은 분들이 아마 자가로 사신 분도 있겠지만 전세로 사시는 분들도 제가 아무, 아마 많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우리나라에만 있다고 제가 드-, 들은 아무, 아주 뭐 특수한 제도라고 하는데, 우리 전세라는 게, 전세 사시는 분들 대부분의 전세 사는 이유가 아, 집값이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불안감도 있을 것 같고, 왠지 또 전세는 어, 내가 뭐 이 년간 임대를 하면서 어차피 나는 그대로 그 돈을 집주인에게 다시 받아서 나갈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굳이 투자로 생각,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며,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죠. 또 신축 아파트로 또 이렇게 뭐 이사를 가시려는 분들은 초반에 전세 금액 자체가 낮기 때문에 또 신축을 주로 찾아다니시는 분들도 제 주변에 있는 것 같고요. 또 아니면 아, 투자고 뭐고 다 싫고 나는 그냥 편안하게 아, 그냥 전세 살면서 뭐 돈 모아서 나중에 집값 좀 떨어지면 그때 뭐 살까 이렇게 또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아무런 그냥 대책 없이 집값이 요즘 너무 높기 때문에 엄두도 안 나, 그냥 전세로 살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분들 등등 해서 여러 가지 이유, 또 본인만의 사유, 사람들마다 또 이런 뭐 다 이게 비슷, 비슷하지 않기 때문에 상황이라든지 성향 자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전세로 그냥 사시는 분들 많겠죠. 우리나라 제가 알기로는 자가 비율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이에 제가 그 정도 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요. 정확치는 않고요. 제가 어딘가에서 들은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왜 전세를 살지 마시라 얘기를 드리냐면요. 아마 저 말고도 그 전에 무수하게 많은 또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또 많은 똑같은 얘기를 하셨을 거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어, 제 친구랑 같이 지금 제 친구 오아시스 여러분들 아시죠? 많이 또 좋아해주고 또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계시는데, 오아시스란 친구와 최근에 어, 같이 공부도 하면서 또 부동산 매물 또 급매가 나와 있는지 계속적으로 분석하면서 최근에 실제 투자를 했었죠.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안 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대구에 있는 모 아파트를 어, 일단은 최, 최초에는 제 친구와 가, 제 친구랑 단독으로 해서 제 친구에게 제가 뭐 잘 모르지만 그때가 지금까지 또 경험으로 또 투자 경험을 또 계속적으로 제가 쌓아놨던 것을 이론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같이 알려주고 공부하면서 본인 혼자 이제 단독 명의로 해서 투자를 하는 것으로 최초에 투자를 하다가 처음에 이제 전세 오백만 원, 전세 매매 갭 차이가 오백만 원 갭을 그런 매물을 찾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투자성이라든지 앞으로 향후 발전 가능성, 또 매매가 전세가가 상승할 가능성 자체가 크게 그다지 아, 참 어렵다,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조금 이제 금액을 높이고 투자금도 좀 높아지다 보니까 그 친구도 저에게 아, 혼자 단독으로 처-, 어, 처음부터 투자하는 건 좀 부담되기 때문에 같이 하는 것이 어떻겠냐. 그래서 금액적으로는 이제 거의 반반 똑같이 해서, 어, 최근에, 어, 아파트, 어, 건-, 전세갭 투자를 해놓은 상태인데요. 그때 있었던 일을 여러분께 한번 잠시 말씀드려보면 어떨까. 그때 이제 전세가, 어, 기존에 계약이 있던, 아직 일 년 이상 남아있던 그 물건이었는데요. 그때 이제 최초에 제가 이런 대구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전국적으로 코로나 이런 사태도 때문에 상당히 집을 보러 가기도 힘든 상황이고, 근데 이제 제가 부동산 소장님께 말씀을 드렸죠. 혹시라도 상황이 된다면 집을 혹시라도 뭐 공실이 있다거나, 공실이면 이제 부담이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주인분이 급하게 매도를 하시게 될 경우에 그런 집이 급매로 나와 있다면 미리 연락을 주시면 제가 보러 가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이렇게 뭐 기다리고 있던 찰나에 한 부동산 소장님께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시간이 된다. 또 혹시라도 오시게 되면 지금 얘기가 됐기 때문에 한 두 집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가 돼서, 그 제가 매장을 운영을 끝나고 제 친구는 그날 이제 일이 그날 늦게 마친다 해서 저와 와이프랑 같이 가서 이제 매물을 확인하게 되었는데요. 한 집은 이제 주인집이기 때문에 크게 이제 주인분이 본인이 이제 물건을 파셔야 되는 상황이라서 크게 뭐 부담 없이, 그분도 부담 없고 저희도 가는 그런 입장에서도 큰 부담 없이 이제 가서 보고 나왔는데, 두 번째 이제 봤던 매물이 상황이 저도 이제 가서 들었지만 집주인분이 어떤 세금적인 부분이었는지 아니면 뭐 사업적인 본인의 하는 사업이 또 문제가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급하게 지금 내놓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 세입자분이 어 지금 정확하게 그 집을 그 집주인분이 어 매도를 내놓는 상황을 오늘 들었다. 그분 이제 그날, 그날 오늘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세입자분 입장에서도 상당히 조금 그렇고, 왜냐하면 혹시라도 매수자죠. 저희가 이제 그 집을 매수를 하게 되었는데 매수자가 혹시나 그 집을 중간에 사서 갑자기, 물론 이제 임대차 보호법상으로 다 이렇게 다 보호를, 보호를 받게 되겠지만 갑자기 뭐 나가라 한다든지 그러면 본인들이 전혀 예상치도 못한 주거 환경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불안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와이프랑 그때 부동산 소장님이 이제 그 매도자분이 이제 미리 얘기를 해놨죠. 그 세입자분께 얘기를 해놨다. 가서 보셔도 된다 얘기를 해놨지만 그래도 이런, 안 그래도 시국 이런 시국에다가 그분이 오늘 또 처음 들었다는 또 이런 얘기에다가 상당히 아, 참 저희도 들어가기도 상당히 어렵고 하는데 일단은 그 찾아가서 부동산 소장님을 이제 문을 여시고 같이 들어갔었는데 그날 저희가 좀 느낀 게 있죠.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인 걸 저희가 알고 갔고, 근데 그때 이제 어, 아내분과 남편분이 이제 이제 약품을 이제 밖에서 이제 뿌려, 뿌리고 이제 소독을 하고 저희가 들어갔는데, 이제 와이프분은 사실은 크게 뭐 저에게 뭐 적대적인 감정이라든지 이런 것을 표정으로서는 저희가 읽을 수 없었지만 남편분이 소파에 앉으셔서 상당히 저에게 불쾌하다는 불만을 토로를 하더라고요. 갑자기 본인들은 전세 계약을 한 지 일 년도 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이제 집주인이 갑자기 왜 집을 판다고 해서 자기들도 상당히 지금 좀 그렇고 좀 기분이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희도 그 입장이면 상당히 기분이 좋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집을 확실하게 자세하게 보진 못하고 일단은 뭐 이렇게 대충대충 본다 그러죠. 그분 또 기분도 있고 감정도 지금 좋지도 않은 상황에서 구석구석 또 캐묻기가 또 그래서 일단 저희가 최대한 볼 수 있는 상황에서 보고 나왔는데 상당히 저희도 죄송스럽고 미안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뭐 저희가 중간에 입장에서 그렇다고 해서 급매물이 나온 전세 낀 매물을 그분의 사정에, 물론 이제 저희는 그분의 전세 기간을 다 보, 임대를 보장을 해드리고 계약을 하는 조건이었죠. 그랬기 때문에 그분도 문제없이 어, 이 년 기간을 채우고 내년에 나가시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어, 그런 상황으로 알고 저희가 급매로 생각해서 투자를 하고 이제 매도자분과 며칠 뒤에 이제 바로 계약서를 쓰게 되는데, 그날 이제 세입자, 그 여성분이죠. 그 세입자분이 불안하셨는지 이 저희 계약을 하는데 부동산으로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정상적으로 매도 계약을 다 끝내놓고 나서, 원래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그 기존에 있던 전세 계약이 전세 물건을, 전세를, 물건을 바로 그냥 인수를 하게 되는 조건이면서 그냥 그래서 그 전세 계약을 저희가 바로 집주인분께 달라고 요청을 드렸더니만 이제 나중에 또 얘기를 들어보니 그 세입자분이 조금 불안하다. 그래서 현재 이제 저희죠. 그 제 친구가 매니저로 돼 있기 때문에 제 친구와 다시 한번 재계약을 하고 싶다. 그 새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계약서를 다시 작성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와서 오셔가지고 저에게 부탁을 했던 게, 혹시라도 전세를 그날부터 이 년을 해줄 수 없냐. 왜냐하면 상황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본인들이 아직 이사갈 집이 이 년 뒤, 삼 년 뒤에 지어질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건설을 하는 건지 분양을 받아서 가는지 모르겠지만 일 년 뒤 또는 일 년 뒤에는 자기들이 나가기 힘든 상황이다. 더 연장해 줄 수 없냐고 말씀드렸, 말씀을 저에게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사정상 저희는 일 년 뒤에 그 계약이 만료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 전세 금액 자체가 현 시세보다 낮게 계약이 된 거라서 일단은 일 년 뒤에 그때 가서 상황을 보자. 그때 혹시라도 뭐 전세 금액도 저희가 설정을 그 기존의 시세대로 사실, 사실은 받아야 되는 부분이고 그때 가서 또 이사를 가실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의논을 하자 이런 얘기를 드리면서 그분과 헤어졌는데, 제가 사실 최근에도 마찬가지고 지금까지 이런 전세갭 투자를 하면서 많은 겨-, 것을 겪어봤죠. 제가, 어, 지금 몇, 이번, 이번 달이죠. 삼월 말에 또 다른 아파트 그, 그분이 이사를 나가시고 새로 들어오시는 분이 전세 계약을 지금 최근에 하고 왔는데, 거기도 전세가 사천만 원이 제가 최근에 영상에 보여드린 대로 사천만 원 이상 상향이 돼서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참 비일비재하게 많이 봤고, 지금 제 지금 여기 영상에 보시는 대로 이 건물에 있는 쓰리룸에 있는, 어, 원, 어, 쓰리룸이죠. 쓰리룸 전세도 지금 만기가 곧 다 돼가는데 거기도 시세가 삼천만 원 이상 올랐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계약을 새로 해서, 어, 현재는 곧 계약을 해야 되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죠. 물론 내 사실 상황이 안 좋고 이런 상황이면 전세를 살 수밖에 없겠지만, 굳이 내가 나중에 돈을 좀 많이 벌 또 투자자가 될 것이고 나중에 내가 좀 자산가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물론 정말, 어, 이런 좁은 지역에 저리 아파트를 전세로 들어가서 최소의 내가 투자금으로 최소의 내가 엉덩이 깔고 앉는 돈이라고 그러죠. 그 돈이 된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굳이 고가의 또 신축 아파트에 엄청나게 큰 돈을 내 엉덩이에 깔고 앉는 거, 그리고 또 이것을 내 돈이 아니라 더군다나 또 전세자금 대출을 엄청나게 몇 억을 받으셔서 들어가시는 조건이라면 한 번 더 고려해 보시면 어떨까. 오늘 제가 이, 이 말씀 드리면서 굳이 전세로 살으셔야 되겠는가. 조금, 조금 제가 투자를, 투자를 하시고 앞으로 내가 조금 더 어렵지 않게 사시려면 앞으로 전세를 큰 돈으로 내가 엉덩이에 깔, 깔고 앉거나 또는 엄청나게 큰 전세금을 전세자금 대출로 해서 향후 뭐 몇십 년간 계속적으로 이자와 원금을 갚아가는 구조가 될 바에는 그냥 아파트를 또는 내가 원하는 매물을 사셔가지고 그것을 오히려 내 자산에 축적을 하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면 좋겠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공삼공 젊으신 분들은 조금 주거환경의 이런 질이라든지 조금 그런 쪽을 포기하시더라도 내가 종잣돈을 모으는 그런 시기에는 조금 낮은 이런 뭐 원룸이라든지 또 빌라라든지 아파트, 예전의 아파트, 구축 아파트를 저 아주 낮게 사시거나 이런 전세자금 대출 아주 낮은 비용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나머지 돈은 반드시 종잣돈을 모으는 이런 형태로 하셔야지만 여러분들도 앞으로 자산을 모으는데 또 추후에 또 부동산 투자를 하는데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것이 오히려 더 올바른 방향이 아닐까. 지금 대한민국 이런 현실에서는 전세를 계속적으로 사는 것이 크게 앞으로 나아질 희망이 없어 보인다. 계속적으로 쉽게 말씀드리면 이 매수자 또 집주인의 좋은 일만 시킨다, 이렇게 제가 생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도 다시 한번 간곡하게 부탁드리지만 전세로 큰 돈을 가, 내가 이렇게 뭐 집주인에게 또는 빌려가지고 빚으로 하시지 말고 최소한으로의 돈을 어, 내 주거비용에 사용하시고 나머지 돈을 계속적으로 축적하시고 해서 투자 공부를 통해서 투자로 해서 자산을 늘리시는 구조로 가심이 옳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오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비가 오는 날이고 조금 이런 감성적인 영상을 제 스스로 한번 남겨보고 싶어서 제가 일하는 영상을 찍으면서 같이 녹음을 해서 같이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영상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혹시나, 다음에 혹시라도 제 영상 또 봐주시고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제 영상을 널리 널리 주변 분들께 공유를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지금 어, 오늘 영상 마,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